수원 대장을 참교육하여 유튜브에서 큰 화제가 된 러시아 특수부대 파이터 아지벡. 그는 격투 예능 타이다이 시즌 원에서 우승하고 에이에프씨에서 엠엠에이 파이터로 활동 중인 스타 파이터인데요. 그가 세단체 킥복싱 챔피언이자 케이원 월드 그랑프리와 글로리 등 세계적인 킥복싱 무대에서 활동 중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킥복서 코리안 사이코 진시준 선수와 맞붙을 예정입니다. 오는 십일월 십일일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키스포츠 페스티벌에서 펼쳐지는 케이티케이 그 열세 번째 대회. 지금부터 페이스오프 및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곧 계약서를 끝낼 건데 굉장히 특이한 조항이 들어왔습니다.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도르입니다. 드디어 오는 십일월 십일일 부산 벡스코에서 어, 키스포츠 페스티벌에서 어, 케이티케이 대회가 또 열리게 되는데요. 자, 그럼 요새 트렌드대로 예, 말 길게 하지 않고 짧고 굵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육십 킬로그램 헤드급 타이틀전 초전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광양 중마짐 소속 정상현, 라운 킥복싱 최성위.
어, 여러분들 어, 킥복싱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두 선수 모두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고 그 가장 큰 이유가 바로 두 선수 모두 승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어, 일단 이번 경기는 제가 승패를 중요시하지 않고 또 요즘 굉장히 핫한 최성위 선수랑 붙기 때문에 좀 배운다는 마음으로 지금 임하고 있습니다. 체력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계속 압박하면서 실력도 정말 좋고 배울 게 정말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정상 형도 십일 전 십일 승 어, 경기 영상 보니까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저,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매 순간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냥 작은 시합이든 큰 시합이든 꼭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격투기 선수에게 이 질문을 어, 빼먹을 수가 없죠. 이번 경기 예상 부탁드립니다. 네.
최대한 압박을 많이 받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체력적으로 잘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빨리 끝낼 수 있으면 빨리 끝내고 싶습니다. 네, 한 이 라운드?
어, 이 라운드 케이오.
<laughs> 네.
자, 말씀드린 대로 오는 십일월 십일일에 이 매치가 열릴 예정이고요. 여기서 승리한 선수는 어, 승률 백 퍼센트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또 타이틀 도전권을 얻게 되지만 반대로 패배를 하는 선수는 이제 예, 그 완벽한 레코드에 어, 스크래치가 생기는 굉장히 리스크가 높은 그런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서로를 리스펙하고 어, 좀 경계하는 만큼 어, 뜨거운 경기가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그럼 바로 오는 십일월 십일일에 열리는 케이티케이 대회 어, co-main 이벤트 육십칠 킬로그램 웰터급 타이틀전에 맞서는 두 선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육십칠 킬로그램 웰터급 타이틀 매치. 자, 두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백범관 소속 이하림. 자, 이어서 안중 워리어스짐 이진형.
자, 그, 어, 제가 이진형 선수의 경기, 지난 경기 소개하면서 약간 타이슨이 연상된다고 예, 소개를 했었습니다.
네.
그만큼 굉장히 저돌적이고 공격적이고 상대방을 압박하고 어, 펀치를 꽂아넣는 그런 운영을 많이 하셨는데 이번에도 그런 전략인가요?
네. 네.
어떻게 계획을 하고 계신가요?
아무래도 제가 좀 복서 출신이기 때문에 주먹으로 마지막을 장식할 것 같습니다.
제 게임 플랜도 역시 판정은 없습니다.
오.
무조건 케이오가 아니면 진 거라고 생각하고 경기에 임할 겁니다. 예, 임할 생각입니다. 어, 이진형 선수 저번 경기를 저도 직관을 했었는데요. 근데 그 상대 선수들처럼 제가 그 펀치에 쉽게 당하지 않을 겁니다. 저도 이제 그 선수들 이상으로 저도 펀치 연습을 많이 하고 있고 이진형 선수만큼 저도 펀치가 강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밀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리를 유지하는 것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거리 안에 들어왔을 때는 저도 맞불을 놓을 생각입니다.
저는 뒤가 없습니다. 네. <laughs> 전진입니다.
펀치로도 충분히 제가 케이오 시킬 수 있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번 경기도 제가 케이오 이진형 선수도 빼지 않을 거고 저도 빼지 않을 생각이기 때문에 예, 무조건 케이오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쓰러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무조건.
오케이. 네.
자, 여러분, 그리고 드디어, 어, 이번 대회의 메인 이벤트입니다. 사실, 어, 킥복싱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격투기 관계자분들은 이 경기가 성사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어, 좀 우여곡절이 있었는지 다들 아실 텐데 드디어 이 두 선수가 한 자리에 모였고 오늘, 어, 또 계약서 사인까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저도 괜히, 예, 괜히 좀 떨리는데, 어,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어, 육십칠 킬로그램 웰터급 아시아 챔피언십입니다.
자, 마이너스 육십칠 킬로그램 웰터급 아시아 챔피언십. 자, 출전하는 선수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피보이 엠엠에이 소속 아지벡!
자, 이어서 대한민국 사이코 피플스 소속 진시준.
어, 일단 아지벡 선수 먼저 어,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일단 어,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에이에프씨에서도 엠엠에이 파이터로도 활동을 했고, 그리고 다이다이라는 격투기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좀 이슈가 됐어요. 그 이유가 무에타이 챔피언, 아시아 챔피언 출신이고, 그리고 또 특수부대 출신입니다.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군대 고등학교 있어요. 그거를 제가 졸업하고 컴뱃 삼보로서 그런 경기를 이기고 거기 들어왔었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까먹고 말씀 안 드렸는데 우즈베키스탄 컴뱃 삼보 챔피언도 하셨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거 하고 바로 거기서 출전했었어요.
어, 좋습니다. 그리고 입식 전적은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구 승 영 패, 승률 백 퍼센트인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또 국내 킥복싱 팬들에게 굉장히 유명한 선수이죠. 어, 삼 대 킥복싱 챔피언 출신이고, 뭐, 어, 케이원, 글로리, 세계적인 대회에서도 또 활동을 했었고, 어, 전 복싱엠 슈퍼 웰터급 챔피언으로 타격 스페셜리스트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아지벡 선수랑 이제 경기가 잡혔다고 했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이걸 뭐 어디서부터 이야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뭐 무슨 생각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누구의 생각인지 잘 모르겠고 뭐 최영 씨의 생각인지 뭐 케이티케이의 생각인지 잘 모르겠지만 뭐 내가 질 수도 있다는 걸 뭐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이 매치업이 어이가 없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하셨는데 그 이유가 뭐죠?
네. 어, 뭐 상대 선수를 비하하고 이런 건 아니고 내가 얻을 거에 비해서 <laughs> 이렇게 너무 많은 시합 아닌가요? 또 저는 분명히 케이원 선수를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 뭐 맥스 에프씨나 챔피언들이 저를 노리고 있고요. 예, 하지만 이렇게 좀 많다. 네, 그래서 긴장이 많이 되고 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인터뷰 했을 때도 뭐 아지벡 선수랑 뭐 기분 나쁜다는 이러고 이거 어이가 없어요, 진짜. 나는 이게 선수로 선수로서는 오케이, it's good, good luck 이렇게 했는데 뭐 이쪽에서는 이런 말 해서서 아직 모르겠어요. 뭐, 그래서 I don't care it.
뭐 통역 있다고 했으니까 정확하게 그 의미를 전달해 줘야 돼요. 내가 이 선수가 약해서 뭐 어이가 없었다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그 명분이라는 게 있고 또 내 목을 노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데 그 자체가 스트레스고요.
뭐 제가 도전자일지 아지벡 선수가 도전자일지는 모르겠지만 저 역시도 어, 도전한다는 마음으로 백 퍼센트 내가 이긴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어제도 운동하고 매일매일 정말 힘들게 운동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자리에 올라오기까지 나는 킥복싱에서 한국에서 뭐 타스, 뭐 엔케이에프, 맥스에프씨, 케이티케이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뭐 메이저 킥복싱 대회들을 뛰었고 전부 다 이겼죠. 아지벡 선수가 우즈베키스탄에서 음, 물론 이제 챔피언을 했다고 하셨지만 한국에서 그 밑에 모든 선수들을 다 무시하고 이 자리에 올라왔을 때 그 명분이 있나? 그리고 이 매치를 만들었을 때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면 기회를 그 사람들은 잃은 거잖아요. 뭐 그런 부분에서 저는 뭐, 뭐 꼰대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선배로서 야, 이거 뭐 조금 그렇지 않나 그런 부분이죠. 상대방이 뭐 disrespect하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근데 이게 약간 좀 말이 웃긴 게 disrespect를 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지만 사실 너는 나랑 싸울 이유도 없고 그 레벨도 아니다라고 디스를 한 거 아닌가요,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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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커리어에 대한 디스죠.
어,
네, 인간 자체가 아니라 그 커리어에 대한 거는 그거는 팩트니까.
아, 사실은 뭐 진시준 선수는 한국에서 뭐 유명하지만 저도 우즈벡 가서 저 사진은 누구한테 뭐, 뭐 우- 남자 선수들한테 이렇게 보여주면 아, 이 선수를 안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저도 하- 우즈베키스탄에서 좀 유명한 선수예요.
그러니까 진시준 선수의 커리어에 꿀리지 않는다. 나도 부족한 점 없다.
그렇죠. 그렇죠.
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어, 양 선수의 신경전이 지금 계속 어, 오가고 있는데 아지벡 선수가 경기를 과거에 여러 번 어, 취소를 한 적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지금 어, 현장에 와 있고 어, 오늘 또 계약서를 쓸 예정인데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짜 열심히 훈련하다 보면 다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뭐 그래도 꽤 많은 실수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절대로 안 했으면 좋겠고, 이왕 아지벡 선수랑 하기로 했으면 사실 아지벡 선수를 대체할 선수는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해요. 다른 선수였다면 대체를 해도 흥행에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아, 이 친구가 갑자기 없어지면 아, 그 공백을 메꿀 수 있을까 과연, 그런 부분들이 조금 걱정이 됐죠.
어, 사실 어, 이거는 저랑 아지벡 선수만 아는 건데 제가 이런 부분을 이제 이야기를 했을 때 아지벡 선수가 욕을 했습니다.
네.
<laughs> 네, 왜, 왜 나를 못 믿냐? 나는 무조건 경기할 수 있다. 되게 기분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그렇죠. 어, 두 번, 세 번 경기 취소했다는 말을 뭐 하라, 말하더라고요. 내가 한 번 취소했고 어, 진단서 같은 거를 주고 다 그렇게 했는데 그 이쪽에서 뭐 세 번, 네 번, 아니 두세 번 취소했다라는 말이 어이가 없어요.
근데 사실 저희도 좀 걱정을 했던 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얼마 전에 에이에프씨 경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경기가 취소가 됐어요.
네.
원래 뛰셨어야 됐는데 그거는 왜 그런 거예요?
그, 그거는 교통사고 됐어요. 네, 오토바이 타다가 뭐 갑자기 뭐 그런 상황 돼가지고.
아.
그러니까 그 부분을 나는 조심해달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어, 이제 곧 계약서를 끝낼 건데 굉장히 특이한 조항이 들어왔습니다. 어, 만약에 경기가 취소될 경우 이유를 불문하고 벌금 삼백만 원을 상대 선수에게 주어야 되는 조항이 들어갔는데, 자, 그러면 바로 계약서 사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약서에 서명을 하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경기는 무조건 진행이 돼야 되고, 만약 취소가 되거나 어, 불참을 하게 될 경우 상대 선수에게 벌금을 내야 되는 그런 어, 굉장히 중대한 계약서입니다. 네, 케이티케이를 대표해서 우리 김민규 피디님이 계약서 전달을 해주시죠.
Расым брат.
경기가 오피셜 성사가 되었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예, 계약서를 서명을 했기 때문에 이제 오늘 이야기한 대로 그 내용 그대로 경기는 오는 십일월 십일일에 예정대로 열릴 것이고요. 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절대 취소될 일은 없을 것입니다. 자, 그럼 페이스오프 하기 전에 서로에게 한마디를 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동 열심히 하고 시합 나가봅시다.
저도 뭐 응원하고 나이 많아서 원하시니까 응원할게요.
어, <laughs> 갑자기 디스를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어, 십일월 십일일에 뵙는 걸로 하고 페이스오프 함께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예, 악수 한번 해주시죠, 그래도. 네.